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 요게 이게 사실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이 명예훼손 관련 혐의와 아, 맞닿아 있는 어, 그 사건이죠.
그렇죠.
어, 이천십일 년 부산저축은행 수사와 관련해서 뉴스버스가 보도한 거에 대해서 압수수색도 하고 이진동 대표도 수사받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죠.
근데 지금 어, 단독 기사가 이진동 기자 이름으로 올라왔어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좀 핵심적인 것만 저희가 좀 짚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사건은 부산저축은행, 어, 부실수사 사건이고요. 어, 저희가 이 사건으로 지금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뉴스버스가 수사를 받는 이유는 요거 때문인데, 이 이천십일 년 당시에 대검 중수부가, 어, 부산저축은행 비리 수사를 할 당시에 대장동 대출과 관련된 알선 비리 단서나 뭐 진술이 없어서 수사가 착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부실수사가, 부실수사 보도가 허위다라고 지금 이제 검찰은 몰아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부실하게 부산저축은행 관련된 수사를 한 거 아니냐, 대장동 관련된 거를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은 거 아니냐 라는 이제 그런 보도와 관련해서 뉴스버스가 이거 가짜뉴스야, 이거 대통령 명예훼손하려고 한 거야, 이거 엄밀히 따지면 대선 때 보도한 거니까 니네 이거 누구랑 사주해가지고 대선 개입하려고 한 거지.
네. 네. 네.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런, 그런 주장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건데, 그 전제는 검찰이 보기엔 그때 당시에 대장동 관련된 어떤 근거나 뭐 진술 이런 게 없어서 수사를 안 했던 것뿐이지, 막 마치 고의적으로 누락하거나 수사를 안 한 것처럼 보도하는 거는 이거 이진동 이거 나쁜 사람이야 라고 이제 지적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거죠. 이진동뿐만 아니라 여러 언론사 기자들을.
다만 이제 저희가 그 수사를 받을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출입 기자들이 뭐 질문을 할 때나 아니면 검찰이 직접적으로 밝히지 않는 이상 이 대-, 부산 대-, 그 부산저축은행 수사가 부실 수사였는지 부실 수사가 아니었는지, 어, 지금 나와 있는 건 검찰의 이제 부실 수사가 아니었다라는 주장밖에 남아 있지 않은 거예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그럼 확인할 수 있는가?
예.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가 아까 부실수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
그럼 이제 과거에 수사를 했던 다른 기록들에서 이번에 이제 단서를 잡고 그, 그 내용들이 보도가 되는 겁니다.
아.
예, 그래서 경기 남부청 그리고 수원지검 뭐 수사 기록과 관련자 재판 기록을 그 검토를 해보니까, 어, 부산저축은행 비리 수사 과정에서 대장동 대출 알선 비리, 예, 요게 이제 핵심인데요.
예.
어, 대장동 대출 알선 비리의 물적 단서를 확보하고도 그 대검 중수부가 제대로 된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발견이 됐던 겁니다.
물적 단서라고 한다면 어, 뭔가 이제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대장동 초기 사업자 이강길 씨와 그리고 부산저축은행 간 대출 약정서에 대출 알선료를 뜻하는 금융 컨설팅 비용이 기재된 사실이 재판 기록을 통해 드러나는데요.
예. 예. 예.
어, 검찰 출신 법조인들이 이제 얘기하는 것은 금융 컨설팅 비용이라고 적혀 있다면 검사들은 일단 이거를 이제 대출 알선 수수료로 보기 때문에 알선 비리의, 어, 명확한 물적 단서라고 본다라는 게 이제, 어, 내용인 거죠.
음. 아, 그러니까 금융 컨설팅 비용이라는 내용을 보통 일선 검사들이 어떻게 해석하거나 또 법조인들이 어떻게 바라보냐면, 금융 컨설팅 비용은 어, 대출 알선료라고 인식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어, 단서 그리고 진술 뭐 이런 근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확인했는데도 수사를 안 했다라, 안 했다라고 지금 어, 주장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에, 검찰에 그동안에 있었던 반박들을 어, 탄핵할 수 있는 이런 주장, 그러니까 기록, 재판 기록을 통해 지금 나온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어, 금융 컨설팅 비용으로 기재가 돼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대출 알선료로 대부분 해석할 수 있는 것이다.
네.
법조계에 따르면. 좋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부산저축은행에서 다섯 차례에 걸쳐가지고, 어, 천팔백오억 원을 대출받은 대장동 초기 사업자 이 씨세븐 대표 이강길 씨가, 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에 수원지방법원에 낸 변호인 의견서가 있는데요.
네네. 예. 예.
그 의견서에는 어떻게 적혀 있냐면 부산저축은행의 경우에는 그 조건으로 금융 컨설팅 비용을 지급할 것을 요구했다.
응?
그리고 대출 약정서에도 기재돼 있는 금융 컨설팅 비용 명목은 응당 지급해야 하는 비용으로 알고 있다. 계약서에도 명시가 되어 있다.
어, 여기에 대출 약정서에도 기재되어 있는 금융 컨설팅 비용 명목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의견서에도 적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수사기관에서만 확인한 게 아니라 이 대장동 사업자들도 알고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뭐 아까 저희가 초반에 소개해드린 대로 어, 금융 컨설팅 비용이라는 거를 대출 알선료로 어, 해석을 한다든지 법조계에서 그렇게 뭐 일, 일상적으로 바라본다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언급할 필요 없이 여기 의견서에도 대출 약성, 약정서에도 기재되어 있는 금융 컨설팅 비용 명목이라고 <laughs> 딱 적혀 있네요.
의견서에 이게 주석이 달려 있어요. 근데 주석에는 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어, 계약서상에는 금융 컨설팅 비용으로 기재되어 있으나 실상 브릿지론 대출금을 발생시키는 연결 대가를 표현한다.
어, 예. 어머.
라고 써 있습니다.
아, 적혀 있네요, 그냥.
네.
아, 그럼 굳이 이거를 무슨 뭐, 뭐 법조인들이 해석하고 뭐, 뭐라고 할 그런 것도 없네. 그냥 적혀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대검 중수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기에 그 정말로 우리가 날아다니는 새도 잡는다라는 이제 얘기를 잡을 정도의 수사력과 인력, 그 엘리트들이 모여있는 곳 아니었었습니까?
음, 예, 예,
그러면 요 관련성이 있는 어떤 이런 문구라던가 아니면 이제 이런 단서가 될 수 있는 물적 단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어, 스스로 부실 수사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걸 자인하는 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네요. 예. 아니, 이거는, 아, 근데 이, 대단하시다. 이, 이, 이 기록을 또 찾아내신 거네.
그렇죠.
<laughs> 어, 그래서 지금 검찰이 앞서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이, 이 단서나 어떤 진술이 없어서 수사가 착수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실제 재판 기록과 그리고 이강길 씨가 어, 냈던 의견서, 변호인을 통해서 냈던 의견서를 보면 이 금융 컨설팅 비용과 관련된 내용이 어, 대출, 대출 알선료로 충분히 해석될 여지가 있고 이미 그렇게 적시가 되어 있다.
네.
그러면 검찰이 몰랐을 리는 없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 연결고리가 이제 다 하나 끊어졌어요. 네.
어, 이강길 씨는 이제 수원지검에서 대장동 대출금을 빼돌린 혐의로 구속이 됐었는데, 이 대장동 대출 브로커인 조우형 씨에게 일, 알선 수수료로 건넨 돈이 횡령 혐의에 포함돼 자신이 덮어 쓰자 이 재판에서 대출 알선료뿐인 일뿐인 개인적으로 빼돌, 그러니까 뿐이고 개인적으로 빼돌린 돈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도 했었는데요.
네. 음. 예.
조우형 씨는 그 이 씨에게 대출 알선료로 받은 돈 등을 포함해서 이제 알선수재죄가 적용이 되기도 합니다.
아. 아, 조우형 씨가 이강길 씨한테 대출 알선료로 받은 돈을 다 포함해서 알선수재죄가 적용됐다는 얘기죠?
네. 마-, 그리고 그, 그렇죠.
아.
그리고 아, 이 조우형 씨에게 이제 지급한 돈이 맞다.
아.
그러니까 대출 알선 수수료였다.
예, 예.
이 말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재판 단계에서까지 이제 일관되게 계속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아, 저도 이게 의심스러운 게 이제 이 정도의 내용이 나왔다고 하면은, 어, 검찰이 할 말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닌가요?
아마 이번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올 텐데요.
예.
지난번에 이제 저희 압수수색하고 수사를 할 때는 무슨 말을 했었냐면 애초에 수사 대상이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자료가 나오더라도 수사 대상이 아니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할 가능성이 높죠.
아, 어. 예.
근데 수사 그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중수부는 대검 중수부는 난다긴다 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던 그런 수사 그, 어, 그러니까 그런 떨어뜨릴 정도의 그렇죠.
나는 새를 아무튼 떨어뜨리는 아무튼 무서운 분들이야, 이 양반들이. 근데 모를 리가 없어.
예, 이 정도 이 사안을 못 잡아냈다면 사실 제대로 된 수사가 진행이 됐었는가라는 이제 의심점은 다시 돌려줄 수 있는 거죠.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랄까, 어, 수사 전문가들이 바라보기에는 특히 이제 금융기관, 어, 금융기관, 그 부산저축은행이 계약서에다가 금융 컨설팅 비용을 적어뒀다. 그리고 이제 재판 기록을 통해서 나왔고, 어, 그리고, 어, 의견서에도 어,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고, 어, 이거를 보고도 만약에, 어, 검사들이 몰랐다 한다고는 한, 그게 저는 이제 말이 되느냐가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건 제가 일반적인 사람으로 느끼기에도 이게 뭐 대출 약정서라는 게 이제 별게 아니라 사실은 뭐 개인이 은행으로부터 어떤 대출을 받을 때 세무적인 약정을 이제 기재하는 그런 이제 문서란 말이에요.
음.
어, 뭐 대출 금액이나 뭐 이자율이나 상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뭐 복잡하게 들어가긴 합니다만, 지금 금융 컨설팅 비용을 대출 약정서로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정황이 그리고 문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밖에 대처를 못했다면 이건 봐주기 아니냐 라는 의심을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거죠.
음.
이 정도의 기사 내용을 본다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제는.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당시 대장동 사업자에 대한 부산저축은행 대출 자금은 전적으로 이제 부산저축은행 측에서 관리를 하는 형식이었는데, 대장동 사업자는 자금 인출 요청서를 제출해 부산저축은행 측의 승인을 받은 후에 이 자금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면 당시 대장동 사업자들은 다섯 차례에 걸쳐서 지금 자금 인출을 했는데, 대장동 사업자들이 부산저축은행에서 제출한, 그러니까 부산저축은행에 제출한 그 인출 요청서에도 대출 알선료는 금융주선 수수료, 뭐 주선 수수료, 금융 컨설팅, 컨설팅 용역비 등으로 기재돼 있고요.
예. 그, 금융 주선 수수료? 아, 아, 금융 주선 수수료라고 하셨어요?
네네. 네네네. 금융 주선 수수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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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대출 알선 비리 이제 물적 단서가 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이 되는 거죠.
아, 예. 아, 야, 이 참 뉴스버스의 단독 보도는 어, 매번 놀랍습니다.
네.
어, 매번 이렇게 꼼꼼하고 세부적으로 근거를 이제 와, 어떻게 잘, 잘 이렇게 취재하셔가지고 어, 보도하셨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단독 보도와 관련해서 어, 뉴스버스 대단해 뭐 이런 칭찬도 주시고, 어, 또 부산저축은행 대장동 이것도 뭐 특검하라는 뭐 그런 지금 요구도 나오고 있고요.
네.
어, 부산저축은행 피눈물 흘리게 하고 대장동에서 오십억씩 받은 놈들 어, 법적 조치 안 받느냐 뭐 이런 지금 지적도 해주시고, 더불어서 어, 부산저축은행과 관련된 음, 내용이 이제 고구마 줄기처럼 나오고 있다.
음.
근데 시간이 굉장히 상당 부분 흐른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야, 이천이십사 년에 이 내용이 다시 다뤄질지는 참, 예, 아, 참 씁쓸, 씁쓸하네요.
그렇죠. 벌써 십삼 년 됐죠. 네.
씁쓸하네요. 예, 그래서 지금 그 내용을, 어, 김태형 기자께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내용이 그리 쉽게 받아들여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쉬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다만 핵심만 보자면 이 내용의 큰 골자는, 어, 뉴스버스와 이진동 기자가 수사를 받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혐의고, 이것을 마치 대선 개입으로 몰아가는 그런 형국이었는데, 어, 이진동 기자뿐만 아니라, 어, 명예훼손 관련돼서 수사받는 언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거를 가짜뉴스라든지 허위로 검찰이 바라보고 혐의가 있다고 어, 지목한 이유는 그때 당시에 예, 이 대, 대장동 관련 사건을 뭐 일부러 덮었다든지 고의로 수사를 안 했다든지 했던 것이 아니다. 그때는 단서가 없었고 진술이 없었고 근거가 없었다. 이거였잖아요.
네.
그런데 지금 하나의 근거나 진술 단서만 얘기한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어, 이 기사에 나와서 보고 있는 내용은 상당 부분, 어, 뭐 재판에 나왔던 내용이나 그리고 어, 의견서를 통해서, 어, 지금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요 어, 큰 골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대출 약정서, 뭐 금융 컨설팅 비용 이런 것도 쉬운 내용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검찰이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던 정황과 내용들이 어, 충분했다.
네.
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의심할 수 있는 대목들을 뉴스버스가 제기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음. 그렇죠. 그리고 검찰에서는 뭐 물적 단서나 뭐 여러 이제 관련 진술이 확보되어 수사가 개시되거나 진행된 것은 전혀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어, 이에 반하는 이제 증거들인 거죠.
음.
그러니까 뭐 검찰이 저희를 압수수색할 때 나왔던 이제 압수수색 영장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 어, 증거나 근거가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수사를 개시할 수 있었겠느냐.
음, 음. 예.
어, 너네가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허위다 라고 했었는데 실상 그 자료들을 보면 이런 그 진술이나 증거들은 있었단 얘기죠.
예. 예. 어. 자, 그리고 <laughs> 이게 저도 어, 많이 배우고 있는데 뭐냐면 이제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 그리고 어, 공문서, 공문서라고 하면 뭐 입장문 이런 거 다 이제 공문, 공문서죠.
네. 음.
근데 그런 거에 만약에 에, 적시한 내용이 허위다.
네.
그러면 그건 허위 사실 적시 혐의, 그죠?
그렇죠.
이런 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예, 좀 오늘 여기 요 내용을 보니까 어, 압수수색 영장에, 영장에 나와 있는 것은 물적 단서가 확보되어 수사가 개시되거나 진행된 것은 전혀 없었다.
그게 네.
요렇게 이제 적시가 돼 있네요.
네.
영장에는.
네.
어, 그러면 이것도 어, 허위에 해당돼서 이거를 작성한 사람들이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혐의를 받을 수 있다. 아, 요 내용을 이제 마지막 문장에다가 <laughs> 이진동 기자가 달아놨어요.
그렇죠. 네. 네.
야, 니네 이거 허위야. 니네가 허위야. 우리가 허위가 아니야. 니네가 허위야.
네.
라고 <laughs> 보란듯이 달아놓으셨네. 아, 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맞는 말이죠.
<laughs> 네.
예, 맞는 말이죠. 이게 영장 자체가 허위, 허위 정보를 담고 있으니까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혐의다.
음.
물적 단서가 확보되어 수사가 개시되거나 진행된 것은 전혀 없었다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있지 않았느냐라고 오늘 새롭게 단독 내용을 어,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어, 이제 법조인들이 실제 뭐라고 얘기했는지도 요 기사 내용을 보니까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물적 단서 이상의 내용이다 라고 이미 코멘트를 따셨고, 어, 수사를 또 봐준 거다 라는 법조인 다른 분의 목소리도 있어요.
그럼 음. 네.
예, 이제 요렇게 법, 각기 다른 법조인들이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도 함께 전문가의 목소리를 담아있기, 담아놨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신빙성 있고 신뢰성 있는 단독 보도를 오늘 또 하나 어, 뉴스버스의 이름으로, 이진동 기자의 이름으로 어, 보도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뭐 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저희는 유튜브로도 이런 내용 소개해드리지만 뉴스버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기사 내용을 보실 수도 있고요. 텔레그램 뉴스버스 기사 발행소를 통해서 어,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면 새로운 기사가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뿅뿅하고 항상 알림이 뜹니다. 참고하시고 어, 양질의 보도 내용들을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이천십일 년 대검 부산저축은행 수사 대장동 대출 비리의 물적 단서를 확보하고도 불구하고 어, 눈을 감은 거 아니냐라는 어, 뉴스버스의 단독 보도 내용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또 따로 첨언하실 부분?
어, 없습니다.
아, 예.
네.
아, 너무 깔끔하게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핵심은 그거다. 검찰이 그간 주장했던 내용에 대한 재반박이고 더불어서 근거가 제시된 보도이다.
그렇죠.
예, 단서나 뭐, 뭐 진술이나 어떤 근거가 없어서 수사를 못했다. 그러니까 못한 거와 안 한 거는 굉장히 다른 겁니다.
그렇죠.
못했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안 한, 사실상 안 한 거 아니냐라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처음부터 저희가 문제 지적을 했던 건 부실 수사 의혹이라는 게 이건 평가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수사를 이렇게 근거가 있는데 왜 부실하게 했는가라는 점을 의혹을 지적을 했는데 이 검찰에서는 우리는 그런 증거나 뭐 진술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안 했다.
네.
그럼 이건 여기서부터 이제 팩트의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저희한테 그러니까 그 평가의 문제, 그 언론에서는 이 수사가 왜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는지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에 대한 평가를 했으면 그 사실관계가 이렇다, 너네가 주장한 게 틀리다라고 어, 이걸 설명을 해야지.
예. 예. 예.
그걸 가지고 언론사를 수사를 들어온다. 이거는 굉장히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벌어지면 안 되는 일입니다.
예, 아까 우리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우리 버스에 탑승하신 우리 승객 여러분들 중에 한 명, 한 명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 의혹 제기도 못하냐?
그렇죠.
아니, 언론이 의혹 제기하라고 있는 거지. 국민들이 궁금할 수 있는 부분들을 대신 물어보고, 그리고 국민들이 모르실 수 있는 부분들을 언론이 대신해서 취재한 다음에 자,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음.
공무원들이 이런 짓을 벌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의혹 정도는 제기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거를 지금 압수수색하고 수사하는 게 맞는 거냐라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께서 따끔하게 지금 회초리를 들어주셨어요.